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로 찾아왔어요. 바로 유튜브와 사기꾼들에 관한 겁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 코인 사면 10배 오릅니다. 이 땅 개발되면 1년 내 3배 뛸 겁니다. 이런 소리에 속아서 전 재산 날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사기꾼들이 활개치는 무대가 어디냐 하면 바로 유튜브라는 거예요. 자, 우리 50대, 60대 분들. 요즘 유튜브 많이 보시죠? 건강 정보도 얻고 요리법도 배우고 재테크까지 챙기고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유튜브라는 공간이 선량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기꾼들에게도 완벽한 놀이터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사기들이 50대, 60대를 집중적으로 노리는 걸까요? 간단히 말하면 사기꾼 입장에서 가장 만만하니까요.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 허위 광고에도 쉽게 속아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는 고수익 투자 같은 말에 귀가 솔깃할 수밖에 없죠. 원금 보장, 연수익 20% 이런 말들이 구원처럼 들리잖아요. 이제부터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볼까요? 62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구독자 수만 보고 이 정도면 믿을만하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유튜버가 추천한 코인이 알고 보니 가치 없는 잡코인이었던 거예요. 시세를 조작해서 가격을 올린 뒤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방식으로 무려 3,200억 원을 가로챘습니다. 피해자는 무려 1만 5천 명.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 같으세요? 아닙니다. 이런 일이 언제든 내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하세요. 더 충격적인 사례도 있어요. 한 중년 남성이 유튜브 광고를 보고 투자 상담을 받았는데 유명 개그맨을 사칭한 광고였어요. 이 광고를 믿고 가짜 증권 앱을 설치했고 거액의 돈 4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여러분, 이 돈은 그분에게 노후자금 전부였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다 날아갔죠. 이제 우리가 이런 사기를 어떻게 방어할지 이야기해 봅시다. 가장 중요한 건 조심 또 조심 입니다. 이 말을 10번이고 100번이고 강조하고 싶어요. 첫 번째, 유튜브에서 본 정보를 무조건 믿지 마세요. 조회수 100만, 구독자 50만, 이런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꼭 다른 출처와 비교하고 검증하세요. 두 번째, 고수익 보장이라는 말은 믿지 마세요. 원금 보장, 20% 수익 보장 같은 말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허상입니다. 이런 광고를 보면 그냥 차단 버튼 누르세요. 세 번째, 전문가와 꼭 상담하세요. 투자 결정 전에 믿을 만한 전문가와 이야기하는 건 시간과 돈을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중장년층이 유튜브나 SNS에서 왜 이렇게 쉽게 사기에 당하는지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디지털 환경에 아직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고수익에 대한 욕구도 크고 은퇴 후의 외로움 때문에 누군가 친절하게 접근하면 마음이 열릴 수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이런 심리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 유튜브는 정말 유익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도사리는 위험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난 괜찮아, 난 안 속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한 때라는 걸 명심하세요. 제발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그리고 평온한 노후를 지키는 건 결국 여러분의 몫입니다. 조심 또 조심. 제가 오늘만 몇 번을 말했는지 모르겠네요. 꼭 기억해 주세요.